여기가 대한민국 심장 같아요.
꼬우면 너도 배지 달아.
짬에서 나온 바이브는 무시할 수 없어요.
국회 화석이니까 조해진 보좌관입니다. 어, 욕망 덩어리.
정치를 하고 싶으시냐고요?
어, 그럼요. 이수만입니다.
우리 의원님은 안 그러신데 저런 분들이 있단 말이야? 나도 대입이라서 나희경 이사라고 합니다.
친인척 채용을 반대합니다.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보셨습니다. 있어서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남욱현 비서라고 합니다.
네. 뭘 그렇게 갑질하셨습니까? 안 되겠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분이 쭉 앉아 계시고 제가 여기 앉아 있으니까 면접 보는 기분도 좀 드는데 아, 네. <laughs> 보니까 굉장히 왼쪽 편에 비해 오른쪽 분들이 주눅이 들어 있습니다. 오늘 토론을 하면서 풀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보좌진들이 사실 공무원 뭐 급이 나눠져 있잖아요.
막내들이 하는 게 낫지 않겠어요?
<laughs> 그래, 한번 보자. <laughs>
의원님을 필두로 아홉 명의 보좌진이 구성되어 있고요. 사 급 두 명, 오 급 둘, 육 급, 칠 급, 팔 급, 구 급, 그리고 인턴 한 명까지.
아홉 명.
네, 아홉 명 구성되어 있고요.
그럼 그 급수가 실제로 우리 공무원 시험 볼 때 뭐 그 급이랑 같은 거예요?
공무원은 맞습니다.
네.
국가공무원법에 의해서 별정직 공무원으로 일반직 공무원들이랑은 조금 다른 체계의 공무원이에요.
음.
회의 시작하지.
우리의 일은 의사와 같다.
어, 장난해 지금?
찢어진 인생의 상처를 들여다보고 가려진 것을 걷어내야 한다.
공무원의 가장 중요한 거는 신분 안정이잖아요.
그쵸.
근데 신분 안정이 되지 않는 비정규직 노동자인 거죠. 의원직이 상실돼요. 그럼 그날로 보좌진들도 바로 면직이에요. 이 사람이 딸려있는 직원이기 때문에.
사실 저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기 전까지 보좌진들은 어떻게 되는지 잘 몰랐거든요. 그 통로에 대해서.
음. 다양한 경로로 많이 들어오는데요.
네.
일단은 총선이 끝나고 대수가 바뀔 때 선거 캠프에서 campaigning staff로 같이 일했던 분들이 자리 잡는 경우들도 있고, 어느 정도 일 년, 이 년 정도 지나고 나면 이 채용 공고를 통해서 많이 사람을 뽑습니다.
음. 어. 첫 번째 제가 준비한 극단적 한 컷은 채용 면접장에 관상가의 등장. 찬성하십니까? 반대하십니까?
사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관상보다 인상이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당사자였다고 하면은 기분은 좋진 않을 것 같아요, 솔직히.
관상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다들 사실 너무 인물이 훌륭하셔서 정말 관상을 다 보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laughs> 의원님이랑 같이 다니는 보좌진이 인상이 막 험악하고 막 더러우면 안 좋잖아요.
음.
아무래도 이미지가. 아마 동의하실 거예요.
관상가까지 오면 약간 너무 소름 돋을 것 같은데
어.
관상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 취준생의 입장으로서 관상 때문에 떨어졌다고 하면 바로 원망하게 되는 게 이제 부모님?
음.
<laughs> 이렇게 낳아주신 부모님을 좀 원망도 되게 되고 내 인생에 대한 이제 이런 거를 좀 자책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약간 푸관상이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 의원님이 그 보좌진을 잘못 써서 곤혹에 처했던 경험이 있는 경우에는 보좌진과 나와의 궁합이 나의 의정활동과 나의 그 정치활동에 있어서 큰 영향을 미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정말 나에게 잘 맞는 보좌진을 쓰고 싶다라는 그런 의지가 발현된 게 아닌가.
음. 음. 음.
이런 뭔가 절실함 속에서는 그럴 순 있다고 생각은 하지만 만약에 제가 그게 관상을 보는 당사자였다고 하면은
음.
기분 나쁠.
기분은 좋진 않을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음, 음.
네.
실제로 면접장에 관상가가 등장한 적도 있어요?
저는 소문으로 듣긴 들었어요. 면접 볼 때 어떤 양복 입으신 분이 앉아 계셔서 뭐 이렇게 이렇게 의원님이랑 얘기하고 면접 볼 때 나중에 의원실에 합격을 해서 다녔는데 그 사람의 존재를
음. 음.
존재하지 않아.
존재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방 식구들한테 근데 그때 면접 볼 때 옆에 있었던 사람은 누구였어? 라고 물어봤을 때 아, 그분 의원님이랑 굉장히 친하신 철학가세요.
어.
아,
라는 얘기들을 들었다.
제가 들었던 얘기는 마지막 최종 면접 갔더니 사주를 제출해라. 그래서 이제 의원과 궁합을 실제로 보는 이런 얘기도 들은 적이 있는데, 저는 국회에서 중요한 거는 관상보다 인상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그런 의미에서 이번 드라마의 주인공인 이정재 씨는 굉장히 보좌관으로서 안 좋은 인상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너무 잘생겼어.
왜 그러냐면, 예, 왜 그러냐면은,
<laughs> 어,
아, 잘생겨.
그, 그럼요.
저기
그럼 의원님보다 튀잖아요.
왜 그러냐면은 의원님하고 보좌관하고 같이 걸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안 돼.
사람들이 다 보좌관만 쳐다보지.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국민에게 헛된 환상을 끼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정병국 의원을 빛나게 해주고 계십니다.
그럼요. 그래서 제가 계속 살을 찌우고 있습니다.
네, 최고의 보좌관. <laughs> 자, 두 번째 그럼 극단적 한 컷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국회의원 갑질 있다, 없다.
특권 갑이라고 생각해요.
입시 그 설명에 보좌진이 대신 가는 거죠.
아,
에스엔에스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갑자기 사례들이 좀 올라오는 게 보이더라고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국회의원 갑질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
무슨 근거죠?
저희도 돌아서면 한 명의 유권자이기 때문에 국회의원 갑질이 있어서도 안 되고 저는 없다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음.
저는 세모. 요즘 그 에스엔에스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여의도 옆 대나무 숲이라고 해서 페이스북이 좀 운영되고 있는데요. 그런 거 보면 갑자기 사례들이 좀 올라오는 게 보이더라고요.
어, 본 것 좀 얘기해 주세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거.
사적인 지시라든지 뭐 자녀분들 관련해 뭐 지시가 있다든지 기사화도 됐었는데 그런 거 보면서 우리 의원님 안 그러시는데 저런 분들 있단 말이야?
아, 음.
우리 의원님 안 그러시는데 저런 분들 있단 말이야?
지금 깨알 어필하신 거예요? <laughs> 우리 의원님은 안 그러시지만 다른 의원님들은 그러시더라.
우리 의원님 안 그러시는데 네, 뭐 그렇다.
두방 의원실 보좌관님의 교육을 잘 시켜내보낸 것 같아요. 저는 국회의원 자체가 오천만 국민 중에 선출된 삼백 명의 특권 갑이라고 생각해요. 갑질은 없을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어. 정 의원께서는 뭘 그렇게 갑질하셨습니까?
네, 저희 의원님 갑질은 하, 일단 첫 번째, 되게 면 매니아세요. 그러니까 냉면 이런 거를
아.
아,
아.
거의 정준하급으로 빨리 드세요.
아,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세네 번은 면을 드시면서 그것도 한 십 초 만에 드시고 어 먹고 나와라 이러면은 아니
음,
아,
그럼 따로 먹자 그러지 뭐 이렇게 <laughs> 하는 게 하나 이고, 두 번째로 굉장히 국회에서 유명한 커피 매니아이신데
귀여워. 네.
내가 어떻게 알아?
아,
충격적이네요.
직접 보신 것도 있나요?
의원회관에 아침에 출근할 때 보면은 쿠쿠 소리가 막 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밥 냄새.
쿠쿠?
밥솥.
아, 아, 네네.
밥을 짓고 있는 거죠. 있다고요.
의원회관 안에서.
의원, 의원회관 안에서.
안에서, 예, 의원실.
아, 네네.
그거를 누가 하느냐? 보좌진 비서들이 하는 거죠.
아, 보니까 이제 두 분께서는 그래도 예전에 있던 것보다 훨씬 살만하지 않느냐.
훨씬 편하죠.
휴대폰을 딱 보여주시면서 옆에 의원실 유튜브 딱 보여주시면서 우리는 왜 이게 안, 안 되지?
<laughs> 어, 아,
어, 딱 그 한마디 떨어지는 순간 그날은 이제 야근을 예.
야근각.
뭔가 이제 의원님이랑 보좌관님들은 카드 뉴스 그러면 약간 음, 한 여섯 장짜리
어. 음, 금방 뭐 오늘 안에 금방 뭐 오늘 안에 다. <laughs>
오전에 말씀하셨는데 오후에 음, 다 됐지?
지.
이러시면 음.
어.
<laughs> 에스엔에스가 발달돼서 막내들이
어,
음.
힘들다. <laughs>
우리가 이런 거 하려고 온 건 아닌데 사실. <laughs>
아니, 제가 얼마 전에 우리 방 친구한테 카드뉴스 좀 만들어. <laughs> 똑같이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가지고.
웃으면서 저렇게 말하는 상사 어때요?
저희도 웃으면서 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영혼 털리는 중. 아.
아니 근데 국회에는 잘하는 건 없어도 못하는 건 없어야 되거든요. 저도 맨 처음에 국회 처음 들어왔을 때 뭐 프리미어 영상 편집 배우고 사진 구도 배우고 그런 강좌 찾아다니고 했는데 그거 하다가 정책하는 거지 처음부터 정책하기에는 힘들고.
자, 극단적 한 컷 마지막입니다. 현직 보좌관들이 본 드라마 보좌관의 예상 성적표, 대박 혹은 폭망입니다. 사실 저희 회사가 여기 사활을 걸었기 때문에. <laughs> 네. 여러분 드라마 출연진 보셨죠? 무려 이정재, 신민아 씨입니다. 네.
아.
그래서 마지막이니까 한번 오엑스로 한번 가볼게요. 드라마 보좌관은 대박이다, 폭망이다. 하나, 둘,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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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스.
어.
재미없을 것 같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laughs> 아니, 저 이정, 이정,
아,
이정재 효과로 초반에는 좀 잘 나가다가 보좌관이라는 주제 자체가 재미없다라는 걸 알고
음.
사람들이 잘 모를 것 같아요.
날이 갈수록 시청률이 곤두박질 치지 않을까.
곤두박질 칠 것이다.
<laughs> 미스티처럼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정재, 저는 굉장히 기대 많이 하고 있고요. 다만 이정재 씨가 주인공이라는 게 굉장히 좀 불만 있고.
이정재 씨 되게 좋아해요. 잘생겼잖아요. 몸도 좋고.
좋죠, 멋있죠.
예.
왕이 될 상이에요.
심, 응. 왕에 대해서 그 왕을 했었어야지.
왕이 될 상이에요. 왕이 될 상.
그럼 보좌관이 아니고 내 주인공이
보좌관이 되죠. 예. 주제가 재미가 없어요.
그런데 주제가 재미가 없을 것이다.
<laughs> 예, 보좌관이 뭐가 재밌어요?
하우스 오브 카드 보세요. 되게 재밌어요.
음, 그것도 재미없었어요. 저는. <laughs> 개인적인 취향이니까요.
개인적 취향의 길 정말 바라보겠습니다.
네.
국회를 배경으로 했던 드라마 몇 개가 있었어요. 몇 년 전에 어셈블리라는 드라마가 있었고 에스비에스에서 했던 내 연애의 모든 것.
음.
이건 제목 그대로 연애를 했어요.
음.
그래서 시청률이 한 칠 퍼센트 찍었어요. 그 다음에 어셈블리는 연애 얘기를 싹 뺐어.
음.
그래서 오로지 정치 얘기로만 가려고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시청률이 육 퍼센트대에서 끝났어요. 그 어셈블리 육 퍼센트가 지금 바른미래당 지지율 정도인데
그래서 아무튼 잘 될 거다.
잘 될 겁니다.
저는 관심이 있을까 싶기도 해요. 사람들이 공감을 잘 할까 하는데 이번 기회로 좀 많이 알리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해서 잘 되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아,
대박 났으면 좋겠어요.
되었으면 좋겠다.
네.
어, 저는 대박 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나는 사람들마다 너 어디서 일하니? 이러면 국회, 국회에서 뭐하니? 보좌관.
음.
보좌관은 뭐 하는데? 딱 여기서 말문이 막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근데 아, 아 그래.
어셈블리 보여줘. <laughs>
마지막으로 드라마 보좌관에 대한 기대평을 한 줄로 듣겠습니다.
한 줄 평?
생각할 시간 조금 드릴게요.
이게 제일 어려운 질문인데?
드라마 보좌관은 뭐뭐다.
더불어민주당 지지율이다 이래. <laughs>
그럼 야, 뭐 이렇게 카피하려고 그래.
아, 보좌관은
어?
이정재 씨. 네.
드라마 보좌관은
흥행 패스트트랙!
거의 다시 생각.
다시 생각.
지금
니네 사보임에.
이렇게 나와야 되는
어, 아, 정치, 정치적인 용어로.
네. 이런 게 짬이에서 나오는 바이브예요.
야, 역시 짬이, 짬이
여러분.
아,
정리가 좀 되셨어요?
네네.
해주시죠.
드라마 보좌관은
나 이렇게 산다. 나 이렇게 산다.
제이티비씨, 제이티비씨, 제이티비씨.